레위기 14장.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문둥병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법이 되리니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, 그러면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서 살펴볼지니 보라, 그 문둥병자에게서 문둥병이 나았으면 제사장은 명하여 그를 깨끗게 하기 위하여 살아있는 깨끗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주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, 또 제사장은 명하여 그 새 중 한 마리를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여 그가 살아있는 새를 취하여 백향목과 주홍색 실과 우슬초와 함께 살아있는 새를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에다 적시어 문둥병에서 깨끗하게 될 그 사람 위에 7번 뿌리고 그를 깨끗하다 선언하고 그 살아있는 새를 들판으로 놓아줄지니라. 깨끗하게 될 자는 자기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지니 그러면 그가 깨끗하게 되리라. 그 후에 진영에 돌아와 자기 장막 밖에서 7일 동안을 묵을지니라. 그러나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밀되 그의 모든 털을 밀 것이요 또 자기 옷을 빨고 자기 몸을 물로 씻을지니라. 그리하면 그가 깨끗하게 되리라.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흠없는 1년 된 어린 암양 한 마리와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3과 기름 한 록을 취할지니 그를 깨끗하게 하는 제사장이 깨끗함을 받을 그 사람과 그 물건들을 회중의 성막문에서 주 앞에 내놓고, 제사장은 어린 숫양 한 마리를 취하여 기름 한 록과 더불어 속건제를 드리되 주 앞에 흔드는 제사로 그것들을 흔들지니라. 제사장은 그 어린 양을 속죄 제물과 번제물을 잡는 거룩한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 제물은 속죄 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의 것이니라. 그것은 지극히 거룩한 것이라. 제사장은 속건 제물의 피를 조금 취하여 깨끗하게 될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위에 바를지니라. 또 제사장은 기름 한 록에서 조금 취하여 자기 왼손바닥에 붓고 오른쪽 손가락을 왼손에 있는 기름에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 기름을 주 앞에 7번 뿌릴 것이요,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깨끗하게 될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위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, 또 제사장의 손에 있는 기름의 남은 것은 깨끗하게 될 자의 머리 위에 부어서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주 앞에서 속죄할지니라.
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서 자기의 불결함에서 깨끗하게 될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, 제사장은 제단 위에서 번제와 음식 제사를 드릴 것이요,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러면 그가 깨끗하게 되리라. 만일 그가 가난해서 그만큼 구할 수 없으면 자기를 속죄하기 위해 흔드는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양 한 마리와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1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그가 구할 수 있는 대로 산비둘기 두 마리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취하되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한 마리는 번제물로 할지니라. 그는 여덟째 날에 자기의 깨끗함을 위하여 그것들을 회중의 성막문 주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올 것이요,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과 기름 한 록을 취하여 주 앞에 흔드는 제사를 위하여 제사장이 그것들을 흔들 것이며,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속건제물의 피를 조금 취하여 깨끗하게 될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 위에 바를지니라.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손바닥에 부어서 왼손에 있는 기름을 오른쪽 손가락으로 조금씩 찍어 주 앞에 7번 뿌릴 것이요, 제사장은 자기 손에 있는 기름을 깨끗하게 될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 위 속건제물의 피를 바른 자리에 바를 것이며, 제사장의 손에 있는 기름에 남은 것은 깨끗하게 될 자의 머리 위에 부어서 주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라. 그는 구할 수 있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어린 집비둘기를 드리되 그가 구할 수 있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한 마리는 번제제물로 음식 제물과 함께 드릴 것이며, 제사장은 깨끗하게 될 자를 위하여 주 앞에서 속죄할지니라. 이것은 문둥병이 있고 자기의 정결함에 필요한 것을 자기 손으로 구할 수 없는 자의 법이니라 하시니라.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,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소유로 준 가나안 땅에 이를 때에 내가 너희의 소유의 땅에 있는 한 집에 문둥병을 두거든 그 집을 소유한 사람은 제사장에게 와서 고하여 말하기를 내가 보기에는 집에 어떤 질환이 있는 것 같다 하라. 그러면 그 제사장은 그 질환을 보러 가기 전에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할지니 그래야 그 집에 있는 모든 것이 불결하게 되지 않음이라. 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서 집을 볼지니 그 질환을 살펴볼 때에 보라, 만일 그 질환이 그 집의 벽에 있어 푸르거나 붉은 오목한 부분이 벽보다 깊으면 제사장은 그 집에서 나와 그 집의 문으로 가서 그 집을 7일 동안 잠글지니라.
제사장은 일곱째 날에 다시 와서 살펴볼지니 보라, 만일 그 질환이 그 집의 벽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명하여 그들로 질환이 있는 돌들을 빼내어 성읍 밖 불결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그는 집 내부 안쪽 둘레를 긁어내게 해서 그들이 긁어낸 흙을 성읍 밖 불결한 곳에 쏟아버리게 하며 그들은 다른 돌들을 가져다가 그 자리를 메꾸고 그가 다른 회반죽을 취하여 그 집을 바를지니라. 만일 그가 돌을 빼내고 그 집을 긁어내고 바른 후에 질환이 다시 나와 그 집에 발진하면 제사장이 와서 살펴볼지니 보라, 그 질환이 집안에 퍼지면 그것은 집안에 있는 부식성 문둥병이니 그것은 불결하니라. 그러면 그는 그 집을 헐고 그 집의 돌과 목재와 그 집의 모든 회반죽을 성읍 밖 불결한 곳으로 내어 갈지니라. 또한 그 집이 잠겨 있는 동안에 그 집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불결할 것이니라. 그 집에서 누워 자는 자는 자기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자기 옷을 빨 것이라. 그 집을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와서 그 집을 살펴보되 보라, 질환이 집안에 퍼지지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 집을 깨끗하다고 선언하리니 이는 그 질환이 나았음이라. 그는 그 집을 깨끗게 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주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새 중 한 마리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주홍색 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죽인 새의 피와 흐르는 물에 적셔 그 집에 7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주홍색 실을 가지고 그 집을 깨끗하게 하고 살아있는 새는 성읍 밖 들판으로 날려보내서 그 집을 속죄하리니 그리하면 그 집이 깨끗하게 되리라. 이것은 각종 문둥병과 옴과 의복의 문둥병과 집의 문둥병과 부스럼과 딱지와 반점에 관한 법이니 언제 불결하고 언제 깨끗한지를 가르치는 것이라. 문둥병의 법이 이러하니라 하시니라.